오! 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아, 제가 요즘에 왜 이렇게 정신이 없죠? 딱 바쁘다고 설명하기에는 너무 오버 떠는 것 같고 정신이 없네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제가 어제 유튜버 밥팅님으로부터 택배 하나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어제였나? 그저께였나? 봐봐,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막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이게 개봉기 영상을 꼭 찍고 싶었는데 바로 찍지는 못하고 그럴 여건은 안 돼가지고 며칠 미뤄서 짜잔! 짜잔! <laughs> 오늘 지금에서야 까보려고 합니다. 예쁜 스티커로 포장돼 있는 택배 봉투네요. 절취선이라고 적혀있어요. 앞에 부분에는 밥팅님과 저의 주소가 적혀있어가지고 보여드리진 못하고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승인 언니 말고 선대라인. 제가 밥팅님 아직 한 번도 뵙지는 못했는데 사실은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뵙지 못하게 됐어요. 채니님이랑 거의 똑같은 루트로 제가 선물을 받게 됐네요. 원래 만나서 저한테 주고 싶다고 하신 물건이었는데 만나 뵙지 못하게 돼가지고 미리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밥팅님 감사합니다. 일단 조심조심 가위로 잘라볼게요. 가위로 잘라도 되겠죠? 여기 절취선이 있으니까 이 절취선대로 말 잘 듣고 잘라봐야지. 뭐 안에 있는 내용물을 실수로 잘라버리진 않겠죠, 제가? 그런 멍청한 짓을 하지 않길 바래, 승인아. 오, <laughs> 잘 잘랐어요. 열어보면은 또 예쁘게, 우와! 이게 뭐야! 포장지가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나봐요. 너무나 예쁜 오색빛깔 점박이 박스 테이프. 아, 나도 어렸을 때 이런 거 모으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밥팅님 나이를 모르네요. 그냥 저한테 언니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아, 예쁘게 뜯고 싶은데. 아마샤! 토이스토리 포장지를 안에다 해주셨나봐요. 포장지 맞나? 반에 물었어. 제가 토이스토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토이스토리뿐만이 아니라 픽사 애니메이션 전반적으로 다 좋아합니다. 픽사라는 그 애니메이션 회사 자체를 좋아해요. 제 영상 많이 봐주신 분들은 몇 번이고 제가 말한 거 들으셨을 거예요. 아유, 밥팅님도 포장을 정말 꼼꼼하게 예쁘게 해주셨어요. 하셨고 안에 또 비닐 포장이 돼 있네요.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팅. 팅이래. 너무 귀엽다. 밥팅님도 약간 문구류라던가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DIY 영상 그런 것들 많이 찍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박스 테이프, 포장지, 글씨체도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뒷면을 포장지로 이렇게 예쁜 토이스토리 그림으로 대주셨나봐요. 이거 진짜 예쁘다. 어디서 구하셨지? 밥팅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토이스토리 3에 나온 캐릭터들이 전반적으로 다 나오네요. 왜냐면 라쏘가 있기 때문에. 라쏘, 알린, 우디, 버즈, 그리고 슬링키, 포테이토 헤드 다 있네요. 제시.
메인. 어? 여기 마이크 와조스키가 있네 갑자기? 넌 여기 왜 있니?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건가? 마이크 와조스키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암튼간에 이건 진짜 너무 예쁘네요. 별거 안 보낸다고 하셨었는데 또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잔뜩. 맨 앞에 것부터. 우와. 디어 이승인 하고, 아, 밥팅님 감사합니다. 제 이름 YI 제대로 적어주셨네요. 보통 국내에서는 아직 EC는 LE로 많이들 표기를 하시는데 저희 집은 어렸을 때부터 YI로 표기를 했고 아버지가 저한테 그렇게 교육을 해주셔가지고 YI가 익숙하고 좋습니다. 제 이름에 맞는 표기법이기도 하고. 이거 하나하나 손수 다 하셨나봐요. 이런 도일리 페이퍼 위에다가 예쁜 스티커들을 겹겹이 붙여놓으신 거예요. 헉, 세상에. 이거 내가 다 떼서 못 쓰나? <laughs> 안에를 열어보면은 너무 예쁘다. 아! 밥팅님 거울인가봐요. 제 캐릭터를 직접 제작해본 손거울입니다. 예쁘게 써주시면 좋겠어요. <gasps> 우와! 저도 이런 거 만든 적 있는데. 요거. 저도 제 로고로 만든 적이 있거든요. 우와! 커플이에요. 귀여워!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쓰지? 막 하나하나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예쁘게. 정성이 정말 밥팅님이 직접 제작하신 캐릭터, 밥팅님 캐릭터로. 아, 이게 제가 만들었을 때랑 또 남의 것을 받아봤을 때랑 느낌이 정말 다르네요. 제가 이걸 드렸을 때 받는 분들도 이렇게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밥팅님 떡 메모지예요. 밥팅님이 직접 제작하신 이런 문구류를 저한테 선물로 해주셨네요. 헉, 너무 귀엽다. 밥팅 아트 클래스. 밥팅님의 유튜브 채널 이름. 밥팅님 이렇게 캐릭터도 그려져 있고 페트와 매트 였나 얘네? 스티커도 너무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채니님 떡 메모지 이것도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은근 제가 메모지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이거 채니님 것도 꽤 썼어요. 너무 예쁜 메모지 감사합니다. 나도 이런 거 만들어보고 싶다. 밥팅님이랑 채니님한테 많이 배워야 되겠어요. 첫 번째 예쁜 주머니에서는 밥팅님의 거울과 떡 메모지 직접 만드신 게 들어있었네요. 그리고 그 다음 걸로는 도날드 덕! 저 도날드 덕 디즈니 캐릭터에서 진짜 제일 좋아해요. 도날드 덕, 데이지 덕을 좋아해요. 저는 미키마우스랑 미니마우스에는 별로 흥미 없고 0.38mm 볼펜인가봐요. 너무 귀엽다. 이런 볼펜 안 사본 지도 진짜 오래됐는데 도날드 덕 해가지고 엄청나게 가느심이구나. 감사합니다. 책상에다가 놔두고 예쁘게 써야 되겠어요. 장식해놓고. 다 투박한 필기류밖에 없었거든요. 이제 커가면서는. 보내주신 떡 메모지에다가 저 볼펜으로 꼭 쓸게요. 편지가 있네요. Love you. 스티커가 예쁘게 붙어있는데 나 이런 거 잘 떼요. 잘 떼지는 스티커네요. <laughs> 다른 게 남아있기는 하지만 편지부터 읽을게요. 제가. 혹시 밥팅님이 부끄러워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 혼자 먼저 읽고. 편지를 2장이나 써주셨어요. 승인 언니께 드리는 작은 편지 한 통. 무슨 글씨를 이렇게 잘 써? 안녕하세요. 1년 넘게 승인 언니의 숲속 친구로 언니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 밥팅이에요. 1년쯤 전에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만나서 깜짝 놀란 얼굴로 언니의 손거울을 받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렇군요. 그래 맞아. 밥팅님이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작년 다이아 페스티벌 때 밥팅님이 저를 만나서 인사도 하고 사진도 찍고 가셨다는데 저는 그분이 밥팅님인지를 모르고, 그러니까 밥팅님이라는 유튜버는 알고 있었지만 제가 채널에서 밥팅님 얼굴을 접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때. 그래갖고 진짜 나중에서야 알게 됐어요. 근데 거울도 받아가셨구나. 오, 우리 서로의 거울을 교환하는 사이군요. 운명입니다. 제가 최근에 시험삼아 발주해본 저의 캐릭터 팅 프렌즈의 팅쭈 손거울과 예전에 만들었던 떡메모지 그리고 얇은 책 한 권이 있을 거예요. 제가 최근에 정기 구독하고 있는 히치하이커라는 잡지인데 가끔 편집하다 힘들어서 침대 위에 풀썩 몸을 던졌을 때 가볍게 읽기 좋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아, 잡지군요, 이게. 언젠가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준비해보았답니다. 편지 아닌 편지를 쓰고 있는 지금 시간이 어느덧 새벽 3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서 이만 말을 줄여야 할 것 같아요. 다음에 서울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고 싶어요. 늘 응원할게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게 밥팅님의 그 담백하면서도 정갈한 어투? 문체에서 편안함이 느껴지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글씨체가 너무 예뻐요. 채니님 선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제 글씨체에 좀 자부심이 있었던 애인데 확실히 <laughs> 문구류, DIY 이런 걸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쓰세요. 정말 정갈하죠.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 편지지에다가 병아리 귀엽게 그려져 있는 걸로 써주셨네요. 마지막에 들어있는 이게 뭔가 했는데 밥팅님이 즐겨보시는 잡지책이라고 하네요. 이게 잡지책이야? 너무 예쁘다. 저 진짜 잡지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떨지 너무 기대되네요. 제가 이때까지 접해왔었던 잡지랑은 너무 다른 느낌이에요. 예쁜 사진이 이렇게 띠지에 있고 띠지가 없다면은 정말 심플하게 히치하이커라고만 적혀있는 잡지네요. 뭐지? 내가 이때까지 봤던 잡지랑 너무 느낌이 다르고 갑자기 저의 감성이 풍부해지고 내 스스로가 문화인이 돼가는 느낌? <laughs> 네가 뭐랬다고? 아씨, 이거 들고 다니면서 틈틈이 읽으면 개멋있어 보이겠다. <laughs> 시 같은 것들도 적혀있고 감성적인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와, 멋있다. 이런 식으로 잡지를 만들 수도 있구나. 아씨, 개멋있다. 약간 누군가의 예쁘디 예쁜 일기장 훔쳐보는 느낌이에요. 스티커도 들어있어. 엄청 감성적이고 예쁜 일러스트? 혹은 사진으로 되어 있는 막 스티커가 있어요. 와, 이래서 사람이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구나. 제가 밥팅님으로 하여금 또 이런 문화를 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겁니까? 이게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순기능 아니겠습니까? 아, 나도 뭔가 멋진 걸 밥팅님한테 그러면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아, 뭘 소개해드리지 나는? 그러기엔 난 너무 덜 떨어지는 인간이에요. 갑자기 막 눈이 떠지네요. 여러분들한테는 책 내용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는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훑어봤을 때 이 책 읽어보고 싶다라고 느껴지게끔 산뜻하고 아름다운 잡지네요. 오잉? 뭔가 또 마지막으로 들어있어요. 이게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어?
핑크핑크 수제봉투 만들기 DIY made by 밥팅. 아! 밥팅님이 만들어주신 이 봉투 있잖아요. 이 봉투를 만들 수 있는 DIY 재료를 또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아! 어쩜 이렇게 섬세하지? 포장 부자재, 그리고 투명 스티커들, doily paper, 그리고 봉투에다가 만들기 전에 읽어주세요 라는 쪽지가 또 들어있네요. 승인 언니를 위해 처음으로 수제봉투 DIY 세트를 만들어봤어요. 요즘 어린 친구들부터 성인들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로 유튜브에도 많이 떠오르고 있답니다. 만드실 때 감이 잘 잡히지 않으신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수봉 꾸미기, 핑크 포장을 검색하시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취미로 즐기고 있는 것을 언니와 함께 공유해보고 싶었어요. 예쁘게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밥팅 드림이라고 저의 컨텐츠를 하나 밥팅님이 아이고 이렇게 너무 꼼꼼하게 손수 준비를 다 해주셨어요. 이게 스티커들도 그냥 뭉텅이로 보내주신 게 아니라 꼼꼼하게 다 적어주시고 몇 개는 잘라서 보내주신 것도 있어요. 어떡하지? 별거 안 보내주신다고 해놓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꼼꼼하게 보내주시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밥팅님이 이렇게 신경 써서 꼼꼼하게 보내주신 소중한 DIY 세트, 이거는 제가 조만간 꼭 영상으로 꾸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난 이걸 어떻게 보답해야 되지? 열심히 할게요. 밥팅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채니님 선물을 받고 또 이제 그 다음으로 밥팅님 선물을 받으면서 진짜 느낀 건데, 돈으로 헤아릴 수 없는 정성이 느껴지는 선물들은 감사함을 넘어서 진짜 감동이네요. 물론 금액적으로 물질적으로 풍족한 선물 또한 저를 기쁘게 해줄 수 있겠지만 누군가를 위해서 이렇게 소중하게 마음을 써준다는 게 쉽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밥팅님이 저한테 보내주신 선물이었네요. 사람들이 왜 선물 개봉기를 찍는지 조금 그 느낌을 알 것 같네요. 저는 이때까지 항상 내가 받기만 하는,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서 멀리하고 피해왔었는데 이 마음이 되게 소중하다고 어렴풋이나마 느껴지네요. 벅차고 부풀어 오르네요. 아, 풍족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밥팅님 감사하고 우리 다음 만남에서 또 좋은 시간 가질 수 있기를 제가 바랍니다. 밥팅님으로부터 받은 선물 개봉하는 거 같이 봐주신 우리 숲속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맙고요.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 진짜 너무 귀엽다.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 이런 거 꼬물꼬물 준비하면서 또 시간이 많이 걸렸을 텐데.